여름철 공과금 이 방법 쓰면 진짜 줄어듭니다. 선풍기 에어컨 아무리 꺼도 공과금 왜 그대로일까요? 진짜 줄이는 사람들 이거 씁니다. 1번 팁 서큘레이터 방향만 바꿔도 절반 절약 515초. 서큘레이터 대부분 앞으로만 틀죠. 천장 방향으로 위로 돌려야 열기 제거 시원한 공기가 순환되어 더욱 온도가 낮아집니다. 에어컨 설정 온도 2도 올려도 시원함 유지. 전기료 최대 25% 절감. 2번 팁 냉장고에 신문지 한 장. 여름에 냉장고 전기료 최대 2배 오릅니다. 냉장실 선반마다 신문지를 깔면 냉기 보존되고 압축기 덜 돌아감. 고지서에 바로 차이 납니다. 3번 팁 정수기 사용 중지 루틴. 정수기 안 꺼보셨죠? 하루 종일 물 데우느라 전기 1.5kWh 낭비. 여름엔 냉수만 마시고 전기 정수기 off 텀블러에 얼음물 대체. 한 달에 전기료 4,000원에서 7,000원 절감. 전기요금은 절약이 아니라 전기 흐름을 끊는 습관에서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세 가지만 바꾸면 공과금 걱정 끝. 나만 알고 있던 꿀팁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